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입니다. 이천십구 년 서울시 지역사회 간호와 기출문제 총평이 있겠습니다. 자, 유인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그리고 시험 문제 받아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어땠어요? 되게 쉬웠다는 느낌 드세요, 안 드세요? 네, 서울시 치고는 되게 서울시 다운 문제가 나왔고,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총평에 거기 써놨어요. 이론 공부만 충실히 했다면 만점을 노려볼 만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뭐 이제 작년, 저번에 서울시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십팔 대 이의 법칙은 이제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 쉬웠다. 자, 그래서 보시면 거기에, 근데 혹시 이러신 분이 있었을 거예요. 난, 난 기출문제 맞춰서 기출문제 나와 있는 것만 풀어볼 거야. 그래서 아주 효율적인 공부를 하신 분은 당연히 점수가 낮을 거야. 한 구십 점 정도. 근데 나는 책에 있는 거 기출문제 따위는 신경 안 쓰고 이것저것 다 공부를 했어. 그러면 당연히 만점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겠습니다. 거기 박스 안에 음, 개념 역시 많이 나왔죠. 여섯 개 문제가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평상시 이론할 때 감시, 감독 요거 구분하라고 얘기했는데 요게 이제 문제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어, 뭐 이거 너무 쉬웠어요. 헬스플랜 이공이공의 목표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 정말 아주 예전에나 하-, 가능한 문제 이런 것도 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공공보건사업의 역사, 요게 조금 헷갈렸을래나 하여튼 여섯 문제 나왔었습니다. 행정에 대해서는 이제 한 문제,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를 묻는 그런 질문이 있었고요. 역학, 어, 세 문제, 보통 네 문제 정도까지 나왔는데 세 문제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환경, 한동안 안 나왔었죠. 그렇죠? 그래서, 어, 요번에도 안 나올래나 그랬는데 이게 나왔습니다. 게다가 먹는 물 수질 기준, 이거 여러분들 되게 못 외우는 거, 안 외우는 거, 이거 기준치 나왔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요거 기준치 안, 안 외워, 나오면 틀려버릴래 이런 분들은 당연히 틀렸을 것 같아요. 그죠? 네, 라돈, 제가 라돈은 꼭 나온다. 이거 라돈 침대 때문이라도 나온다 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의고사 때도 그렇고, 기준, 아, 저, 모의고사 때도 그렇고, 단원별 문제 풀이 때도 제가 꼭 했었던 기억나는데 요게 나왔었습니다. 자, 산업 건강진단, 뭐 A, B, C 이거 당연히 나왔었고요. 학교는 점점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하여튼 학교 안 나왔습니다. 보건교육 두 개 나왔고, 모자보건 역시 모성사망비, 모성사망률 이제 구분하는 문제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인구 쪽에서는 뭐 나오진 않았고요. 가족간호 역시 예상대로 두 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시험 보러 바로 가기 전에 제가 이제 요 사회전환 하면서 서울시에서 되게 좋아하는 문제가 요 분류하는 문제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뭐 어김없이 또 이게 나왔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는 정말 쉬웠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런 일 번 보는 게 그렇다고 또 터무니없이 쉽지는 않아서 조금 생각을 해야 될 정도로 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보시면 수행 단계에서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지, 결국 뭐예요? 일 자체를 본 거지. 일이 제대로 진행되는지를 보는 거. 그게 뭐였어요? 감시. 그런 데 비해서 사람에 대해서 신경 쓰는 거를 우리는 감독이라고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삼 번. 자, 이 번입니다. 우리 이군 감염병하고 대부분 이군 감염병은 뭐예요? 대부분 예방접종이다. 예방접종에 의해서 뭐 예방과 관리가 뭐 예방과 관리가 가능한 감염병이라고 해서 대부분의 예방접종이 이 군에 속한다. 그렇지만 속하지 않는 것들도 있다라고 표현을 했었거든요. 요게 이제 시험 문제에 나왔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결핵이 그랬었었죠. 결핵은 삼 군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A형 간염 기억하시죠? A형 간염도 분명히 예, 주사 예방접종이 있었습니다. 필수 예방접종에. 근데 A형 간염은 일 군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요. 혹시라도 모르실까봐 해설 부분에 이 군 감염병 모두 열두 개 써놨고요. 이거는 우리 외울 때 태어나면서 처음 맞는 순서대로 우리 외우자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다음에 국가 예방접종에는 모두 열여덟 종. 그래서 제가 그 밑줄 친 거 있을 겁니다. 결핵, A형 간염, 사람 유두종 바이러스, 그 다음에 장티푸스, 신증후 출혈열은 이 군에는 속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 둘 간의 차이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나온 겁니다. 답은 이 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게 이제, 아, 이거 안 외웠던 분들은 땅을 치고 후회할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수돗물 수질 기준 할 때 항상 그랬었어요. 암모니아는 꼭 외우자. 암모니아성 질소는 얘는 질산성 질소하고도 같이 짝을 져서 외우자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외웠다면 당연히 사 번은 맞는다고 느끼실 거고요. 제가 이론할 때 맨날 그랬을 거예요. 어, 납도 물에 있네요. 비소도 있네요. 수은도 있네요. 이러면서 제가 요 정도는 외우자라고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걸 외우셨다면 답은 쓸 수 있었을 거예요. 게다가 제가 그런 식으로 얘기했을 거예요. 수은 나올 때 혹시라도 이게 영 점 영일인데 영 점 영영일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수은은 원래는 영 점 영영일이야. 근데 보기에는 영 점 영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가장 관건이었다. 그래서 요거까지 맞으면 당연히 다른 거 다 맞게, 맞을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 번이요. 자, 사회재단에 해당되는 거요. 자, 사회재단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자, 소행성 자연 우주물체의 추락. 이건 뭐예요? 자연재난이지 뭐. 답은 일 번인 거고, 그거 외에 이 번에 감염병, 삼 번에 화재 붕괴 등으로 인해 발생된 대통령을 정하는 규모 이상의 피해. 이것도 역시 사회재난에 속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축 감염병 확산으로 인한 피해, 이것도 당연히 사회재난에 속할 거예요. 그런데 거기 보시면 해설 부분에 우리 책에 있는 그대로 갖고 온 겁니다. 거기 에너지, 통신, 교통 등등등 국가 기반 체계의 마비, 감염병 예방 및 그 다음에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염병, 가축 감염병에 따른 가축 감염병의 확산, 이런 것들 모두 다, 다 사회재난에 속한다. 그래서 요거는 시험 보러 가기 바로 전주에 이거를 공부하셨던 분은 당연히 퀴즈를 불렀을 것 같아요. 답은 일 번. 그 다음에 오 번입니다. 자, 요거 발달가오, 발달 단계, 시험 문제, 단골 문제죠. 그래서 봤더니 여기에 큰 힌트는 큰 아이죠. 큰 아이의 나이가 삼십이 개월이야. 결국 삼십 개월로 넘어갔습니다. 당연히 학년 정기죠. 양육기는 지나갔으니까 학년 정기고, 근데 학년 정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이 번 보세요. 학년 정기. 가정의 전통과 관습의 전승. 자, 가정에 없는 전통을 또 가정에 없는 관습을 부랴부랴 만드는 거. 가정에 없는 규칙 같은 걸 부랴부랴 만드는 시기 언, 언제 썼어요? 학령기였었던 거 기억하시지? 예, 그러니까 이 번은 틀린 설명이고, 자, 사 번 보세요. 자, 자녀들의 사회화, 교육 및 역량관리. 그래서 우리 학년정기는 이때부터 사회화가 일어난다. 그런데 양육도 아직까지 있는 상태다. 그래서 사회화 및 양육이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역량관리 뭐 양육이잖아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번 잠깐만 볼게요. 임신과 자녀 양육 문제에 대한 배우자 간의 동의. 네, 이거 뭐 양육기, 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양육기. 그러니까 이 일 번이 양육기고 요거에 대한 설명은 맞아. 근데 큰 아이가 삼십이 개월이기 때문에 일 번이 틀렸다는 거지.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자녀들 간의 경쟁, 불균형된 자녀와의 관계에 대해 대처. 자녀들의 경쟁이라는 건 둘째가 태어났다는 거죠. 대부분 요게 학년 정기에 해당이 돼요. 뭐, 뭐, 뭐 요새는 일찍 낳으면, 아기를 낳으면 양육기도 해당이 되겠지만, 하여튼 양육기도 해당이 되고, 그다음에 좀 뒤늦게 낳으면 학년 정기도 해당이 된다. 그렇지만 요 문제는, 어, 양육기에 해당, 얘는 삼십이 개월이니까 학년 정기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답이 아닐 거고, 답은 사 번이고, 이것도 아주 쉬웠을 거고요. 자, 육 번입니다. 자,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 자, 요거는 뭐 우리 맨날 수업 시간에 배웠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자, 보세요. 사회보장제도. 이거 맨날 수업 시간에 막 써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사회보험 있어요. 그 다음에 공공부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서비스 있었었고요. 이 중에 사회보험은 세 개로 나눈 것도 알고 계시죠? 소득보장제도, 그 다음에 의료를 보장해주는 제도, 그 다음에 노인 요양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공공부조는 두 가지로 이룬다. 하나가 소득보장제도, 또 하나가 의료보장제도.
자, 소득보장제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산재 있었었고, 그 다음에 어, 연금 있었었고, 그 다음에 고용보험 있었었죠. 그리고 의료보장제도는 산재가 있었고, 그 다음에 건강보험 있었습니다. 노인요양하면 노인 장기 요양보험, 노인 장기 요양보험이 있었었고, 그 다음에 공공부조의 소득하면은 국민기초생활보장, 그리고 의료보장하면은 의료급여. 요겁니다. 그러니까 요거에 관해서 요걸 한 번이라도 그려볼 수 있으면 당연히 답을 쓸 수 있어야 돼. 자, 산재보험은 소득보장과 함께 의료보장을 해주는 사회보험이다. 자, 산재는 자, 소득도 보장해주고 의료도 보장해주죠. 그러니까 일 번은 맞는 거고. 자, 그럼 답은 일 번인가 봐. 자, 이 번입니다. 의료급여는 저소득의 의료보장을 위한. 자, 의료급여는 저소득의 어, 의료를 보장해주는 사회보험이 아니라 공공부조죠. 그래서 틀린 거고. 자, 건강보험은 공공부조래. 틀렸죠? 건강보험은 뭐예요? 건강보험은 사회보험이죠. 네, 그래서 틀린 거고, 이거 강제로 하는 건 맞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보시면 노인장기요양보험은 공공부조 아니죠? 사회보험이죠. 사회보험이고, 물론 제가 수업 시간에는 이것도 이렇게 연결을 시켰을 거예요. 이 연결을 시킨 것 중에 하나가 공공부조 대상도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혜택을 받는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연결을 한 거지, 원래는 사회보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재원조달은 국고가 아니라 노인장기 요양보험료, 물론 일부 국고 지원이 있긴 할 겁니다. 하여튼 답은 일 번. 그래서 요 그림만 잘 그리면 금방 알 수 있는 문제죠. 자, 칠 번입니다. 자, 블룸의 학습 목표. 어, 이거 너무 쉬운 거죠. 그렇죠? 자, 일 번 보시면 앞에 뭐라고 쭉 써 있는데 뒤에 걸 얘기하시, 보셔야 되겠지. 비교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이거요. 이거 인지지. 인지고 설명할 수 있다니까 이거는 이해 쪽이에요. 이해. 그러니까 인지 영역 중에서도 이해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흡연이 건강에 미치는 해로운 영향을 다섯 가지 그냥 말할 수 있다는 거야. 자, 말할 수 있는 거 지식이죠. 인지 영역 중에서 지식. 자, 세 번째입니다. 흡연이 자신이나 가족들에게 매우 해로움으로 금연을 하는 것이 긍정적인 행위라고 말한다. 말할 수 있다 해서 말한다고 해서 이걸 인지라고 하면 큰일 나는 거지. 이건 뭐예요? 지금 반응을 보이는 거지. 와, 금연, 담배가 엄청 나빠. 쥐도 죽여. 어, 그러니까 담배 끊어야 되겠다 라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반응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정의적 영역 중에서도 반응에 해당이 되는 거지. 네 번째입니다. 자, 금연계획의 실천 가능성이 얼마나 되는지를 평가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인지 영역 중에서도 마지막 부분인 평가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답은 삼 번이고요. 이것도 어려울 건 아닌데. 근데 여러분 또 뭐 현장에 가시면 마음이 급하니까 대강 문제를 보다 보면 또 이렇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건 조금만 집중하시면 답이 금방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 답은 삼 번이에요. 자, 팔 번입니다.
자, 근로자 건강진단. 근데 A, B, C, D 요게 나왔습니다. A는 건강자 이천 명입니다. 씨 원 하면은 직업병 요관찰자 이백 명 나왔고요. 씨 투 하면은 일반 질병 요관찰자고 삼백 명. 그다음에 디 원은 직업병 유소견자 이십 명입니다. 디 투 하면은 일반 질병 유소견자 그래서 백오십 명. 자, 그러다 보니까 답은 당연히 일 번이죠. 일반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 그러면 이거는 삼백 명. 맞죠? 일반 질병이니까 씨 투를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 번 직업병, 직업성 소, 질병의 소견이 있어서 직업병 소견이 있다 그래서 그래서 사후관리가 필요하다. 요거 직업병 유소견자죠. 그러니까 이십 명이죠. 자, 삼 번 일반 질병의 소견을 보여서 그러면 요거는 디 투지. 그러면 디 투는 백오십 명입니다. 그 다음에 직업성 질병의 소견을 보여서 사후관리가 필요한 근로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오십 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자, 구 번입니다. 요거 보면서 어때요? 제가 수업 시간에 일일이 이걸 다 읽었잖아요. 읽으면서 자, 뭐 신고를 하게 돼 있다. 첫 번째 줄에 특별자치도지사, 두 번째 줄에 시장 이러면서 수업 시간에 여러분이 막 졸려하는 것 같아도 제가 이걸 다 읽었잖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나중에 누구한테 통보한대요? 이게도 얘기, 얘기, 질문을 했었을 겁니다. 질병관리본부장. 그래서 결론은 질병관리본부장을 좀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었고 요게 시험 문제에 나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답은 당연히 사 번. 즉시 질병관리본부장에 통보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모르실까봐 거기 해설 부분에 해놨는데, 자, 어떤 거였었어요? 탄저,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광견병. 그다음 또 하나가 돼지 인플루엔자. 거기 그 대통령으로 정하는 거 돼지 인플루엔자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건 당연히 수업 시간에 엄청 제가 시간적 투자를 했었던 거 기억이 날 겁니다. 자, 십 번이에요. 이십이 주랍니다. 우리 인공임신 중절수술 이십사 주 이내만 할 수 있는 건 아시죠? 일단 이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톡소플라즈마증이래. 요거 말고 또 뭐 있었었죠? 그죠? 풍진. 풍진하고 톡소플라즈마증에 걸리면 무조건 가서 인공임신 중절 수술하는 건 아니야. 본인의, 어, 어, 본인이 허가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본인이 동의를 해야 되고 배우자도 동의를 해야 돼. 근데 배우자가 지금 행방불명이야. 그럼 본인 동의만으로도 괜찮다라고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다 할 수 있는 기간이야. 왜냐면 이십사 주 이내니까. 그리고 톡소플라즈마증은 태아에 미치는 위험이 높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래서 본인과 배우자의 동의하에 인공임신 중절수술을 할 수 있다. 답은 사 번이고요. 자, 십일 번입니다. 자, 모성사망비 식을 아느냐 이거죠. 해당 연도 모성사망비잖아. 률은 분자가 분모에 들어가는 건데 비는 미, 위 분자 분모가 따로따로다라고 표현을 했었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출생아수죠. 출생아수분의 그 다음에 임신분만 산욕기 합병증으로 죽은 모성의 사망수. 그렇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십이 번입니다. 평가 계획에 대한 거야. 평가가 아니라 평가 계획입니다. 자, 평가의 객관성을 최대한 유, 유지하기 위해서 앞뒤가 좀 다르다고 느끼셔야 돼. 사업의 내부 최고 책임자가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다. 그래서 그 밑에 해설을 보시면 사업의 내부, 외부 사업 관련자 뿐이 아니라 주민들도 참여를 시키는 게 아주 좋겠죠. 그래야지 객관성이 좀 늘어나겠지. 자, 이 번입니다. 평가자, 평가 시기, 평가 범주, 도구 이런 거의 구체적인 계획은 언제 한다? 네, 수업, 그러니까 사업 시행하기 전에 한다. 다시 말해서 사업 계획 때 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평가 계획 때 이걸 한다. 근데 여기는 사업 평가 시에 작성한다 그랬으니까 그게 아니라 어, 사업 계획 시에 한다. 평가 계획입니다. 평가 계획. 그래서 틀린 거고. 자, 세 번째, 평가 도구의 타당성은 정확성을 얘기하는 거고 평가하고자 하는 내용을 올바르게 평가하는 거. 뭐 괜찮지요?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인 거고. 자, 사 번, 요거 뭐가 틀렸어요? 사업 시작 전, 사업 수행, 그리고 사업 종결 단계에서 수시로 가능한 거는 평가 계획이 아니라 평가지, 평가. 그러니까 계획자를 빼면 여기 이제 맞는 정답이 되는 거죠. 일단 답은 삼 번. 이것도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십삼 번이요. 자, 우리 일 차 보건의료, 그 다음에 건강증진, 얘네들은 뭐 우리 양대 산맥이니까 꼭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옳지 못한 것은이에요. 자, 지역사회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맞죠? 우리 주민 참여 기억하실 겁니다. 지역사회 지불 능력에 맞는 보건의료 수가로 제공돼야 돼. 이건 뭐라고 했었어요? 수용성이라고 표현했었을 거고요. 자, 지리적, 경제적, 사회적으로 지역 주민이 이용하는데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술 먹고 다쳐도 치료해줘야 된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예, 균등성. 그렇죠? 자, 사 번 자원이 한정되어 있으므로 효과가 가장 높은 사업. 하여튼 앞에 뒤가 좀 안 맞는 것 같고 이런 거 아예 없었습니다. 돈 이런 건 없었었고요. 그래서 밑에 해설해 보시면 접근 원칙, 포괄성, 수용성, 근접성, 균등성, 지속성, 유용성, 상호협정성, 주민 참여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자, 십사 번이에요. 자, 설명하고 있는 학습 이론 봤더니 거기에 키포인트 뭐예요? 자, 외적인 환경을 적절히 조성해서 학습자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거야. 여기서 벌써 힌트가 딱 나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즉각적인 피드백, 또 적절한 강화. 이것도 힌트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학습 과제를 하위에서 상위로 단계별로 제시를 한다. 그리고 반복 연습의 기회를 제공한다 라고 표현했어. 당연히 행동주의 학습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행동주의 학습 이론은 내가 오늘 알려드릴 게 이만큼 많아. 이거를 일렬로 줄을 세운다 그랬어. 가장 쉬운 것에서 가장 어려운 걸로 일렬로 줄을 세워서 오늘은 요 쉬운 것만, 요것만 가르쳐줘야지. 그리고 연습할 시간을 주고 그 다음에 어려운 거 가르쳐주고 또 연습할 시간. 그래서 계단식으로 알려주는 게 행동주의 에스알 반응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인 거고요. 자, 십오 번입니다. 상대 위험비를 구하래. 뭐 이런 거 우리 연습 엄청 많이 했었었잖아요. 우리 상대 위험비 하면은 뭐 있었어요? 알 투분의 알 원.
알 원이 뭐예요? 담배, 여기서는 담배가 아니라 규칙적인 운동을 안 한 사람 중에서 혈압이 높은 사람. 그 다음에 알 투는 규칙적인 운동을 한 사람 중에서 혈압이 높은 사람. 이렇게 하셔야 돼. 이거 거꾸로 하면 큰일 나는 거지. 자, 그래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안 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모두 오백 명이었을 겁니다. 오백 명 중에서 혈압이 높은 사람 백 명. 그 다음에 알 투, 규칙적인 운동을 한 사람 모두 삼천 명이네요. 삼천 명 중에서 혈압이 높은 사람 오백 명. 네, 그래서 계산을 하면 여기 곱하기 뭐 천 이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보기 중에 일 점 몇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걸 그대로 계산하면 일 점 이가 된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그치? 그 다음 십육 번입니다. 자, 사 차 헬스플랜의 총괄 목표 두 개. 이거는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다 똑같습니다. 목표는 변함이 없어요. 자, 건강수명의 연장, 그 다음에 형평성 제고. 특히 건강수명을 칠십오 세로 잡은 것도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인 거고요. 자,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 사업 뭐였었어요? 이천십삼 년부터 했었던 거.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제 기본계획을 짜. 그리고 이걸 밑으로 내리고 그 밑에 자기 시, 자기 도, 자기 구에 맞는, 어, 사업을 끄집어내는 거죠. 아, 우리 구에는 이런 거 사업할 거야, 이 사업 할 거야, 이 사업 할 거야. 그래서 이걸 하나로 사업을 제공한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자, 기본계획은 장관이 짠다고 얘기했습니다. 장관이 짜서 이거를 시도지사한테 넘기고, 시도지사는 이 장관의 기본계획에 근거해서 자기 시, 자기 도의 실행계획을 짠다. 그리고 이걸 밑으로 내린다 그랬죠. 그래서 시군구청장. 그래서 시군구청장도 장관의 기본계획을 근거로 또 시도지사의 실행계획을 근거로 자기 시, 자기 군, 자기 구의 실행계획을 짠다. 그래서 예전에 헬스플랜 이공이공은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하, 상의 하달식의 계획서였다. 그런데 이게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삼 년부터 통합건강증진 사업으로 바뀌면서, 자, 장관이 기본계획을 짰어. 그럼 이걸 내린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 우리 구에 맞는 사업을 골라내는 거죠. 아, 우리 구 요거 사업 해야지. 우리 구 흡연 사업 해야지. 금연 사업 해야지. 절주 사업 해야지. 요거를 요 두 개를 하기로 했어. 그럼 요 두 개를 묶어서 통합으로 사업을 하는 거죠. 결국 이거는 상위 하달에서 하의 상달식으로 사업이 바뀐 거다라고 표현을 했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거를 머릿속에 기억하면 금방 답을 고를 수 있을 거예요. 자, 일 번 보시면 사업 산출량 지표를 개발해서 모든 지역에 적용함으로써 객관적으로 지역 간 비교가 가능하다? 아니죠. 그 지역에 맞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사업을 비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거고, 기존 건강증진 사업이 분절되어 운영되었던 것에 비해 사업을 통합해서 지역 특성, 주민 수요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뭐 괜찮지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 자, 삼 번입니다. 모든 지역에서 동일한 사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중앙에서 표준화된 사업 계획이 제공된다. 네, 이것도 아니지. 표준화된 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자, 사업별로 재원을 구체적으로 배분해서 일정 정해진 사업을 지역에서 수행하도록 해서 중앙정부의 목표에 집중하도록 한다. 이것도 역시 아니라고 느끼셔야 돼. 그래서 답은 이 번. 이것도 아주 쉬웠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십팔 번입니다. 이제 요게 문제예요. 우리나라 공공보건사업의 발전 순서를 바르게 나열한 것. 그래서 기역번이 보건소 기반 전국 방문건강관리 사업. 이게 뭔지 정확히 얘기하는 걸 뭔지 모르겠어. 그럼 일단 기역은 그냥 스킵 넘어가 봅시다. 자, 니은번 우리나라 전 국민 의료보험 몇 년? 천구백팔십구 년. 그렇죠? 그러면 디귿번에 보시면 <clears throat> 자, 국민건강증진법 제정으로 바람직한 건강행태 고취를 위한 토대 마련. 자, 국민건강증진법 제정이에요. 구십오 년이죠. 자, 리을번. 자, 농어촌 보건의료를 위한 특별조치법, 농특법입니다. 농특법 제정 몇 년? 천구백팔십 년. 결국 제일 처음이 리을이야. 그러니까 기역을 빼고 제일 처음이 리을이, 리을, 그 다음이 니은이죠. 그 다음이 디귿. 네, 그래서 리을, 니은, 디귿 순서를 갖고 있는 건 이 번밖에 없어. 그래서 봤더니 기역이 제일 마지막이야. 결국 기역은 우리가 알고 있는 맞춤형 방문건강관리 사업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천칠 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게 좀 헷갈렸을 텐데 이거 나머지 니은, 디귿, 리을을 정확히 연도를 아신다면 답은 구하기 쉬웠을 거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요. 자, 십구 번입니다. 실내오염물질에서 봤더니 자, 두 번째 보세요. 자, 단독주택이나 바닥과 벽 등에 균열이 많은 오래된 건축물에 많이 존재를 한다. 이렇게 있고, 이게 가장 큰 힌트죠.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폐암을 유발한다. 그래서 미국 같은 데는 항상 미국의 집이 그 단독주택이 항상 지하실이 있거든요. 지하도 우리처럼 세멘질을 한 게 아니라 막 흙바닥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이 라돈 물질이 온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일 위가 어, 폐암의 일 위가 담배고 이 위가 라돈이었다라고 제가 얘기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의 문제가 된 게 라돈 침대, 그러니까 그 흙침대예요. 그러니까 침대를 흙침대면 되게 몸이 좋을 거 아니야. 그래서 흙, 흙침대를 만들어서 그걸 매트릭스 안에다 집어넣은 거죠, 흙을. 그러다 보니까 뜬금없이 라돈에 노출이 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문제가 많아진 거고, 답은 일 번. 이것도 아주 쉬웠을 겁니다. 자, 이십 번이에요. 자, 보시면 가족의 역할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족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 친밀감, 예, 그리고 단절관계. 결국 뭐예요? 그들 간의 밀착관계를 보는 거죠. 당연히 가족 밀착도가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 자, 우리 그 시험 현장에서는 뭐 막 정신이 없으니까 몰랐지만 지금 쭉 훑어, 훑어보다 보다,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어때요? 엄청 쉬웠구나. 그리고 조금만 생각을 하면 금방 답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 마지막에, 총평 마지막에 백 점을 무난히 맞을 거다. 그런데 내가 뭐 그 기출문제에서 이 얕게 얕게 뭐 머리 좀 쓴다고 해서 그렇게 공부하신 분들은 구십 점일 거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정도로 해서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큰일 났네. 원장님께 계속 끽끽거리.